분식점 맛 좀 봐볼까? 우리 꼬맹이의 발작.
조금 탄 부분도 있어.
음, 좋아, 좋아. 음. 좋다.
맛있어?
나오니까 시원해.
나오니까 좋아? 시원해?
음.
다 먹었어? 보리. 너무 예쁘세요. 보리. 물 그렇게 봐. 보리야. 헉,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. 아니야? 우리 아니야? <laughs> 그건 아니야? 보리 일로 와봐. <laughs> 보리야, 아이고. 망고. 음. 옳지. 맛있어? 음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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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
귀여워. 안녕. 안녕. 인사 한번 해줄래? <laughs> 강아지 귀엽죠, 여러분들?
보리야, 일로 와봐. 보리야. 보리, 뭐 이렇게 무슨 맛을 봐? 어? 물 맛을 봐, 그렇게? 보리, 내려가 보고 싶어? 그니까. 보리야, 왜 갑자기 벌떡 일어나? 응? 아니야? 보리 아니야?